좋다. 참 분위기가 좋다. 분위기가 정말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. 큰 몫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
네. 집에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랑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랑은 정말 천지 차이다.
그럼요. 너무 좋다.
또 이렇게 분위기 좋으니까 우리 진담을 한번 시청자분들께 한번 들려드립시다.
네. 아, 혹시 그거 맞아요?
취중 진담.
<laughs>
너무 오랜만이다. 어떻게 먼저 한 곡 제가 먼저 할까요?
네.
먼저 하실래요? 제가 먼저 할까요? 그래, 난 취했는지도 몰라, 실수인지도 몰라. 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 불안해할지도 몰라. 하지만 꼭 오늘 밤에 해야 할 말이 있어. 약한 모습 미안해도 술김에 하는 말이라 생각지는 마. 언제나 네 앞에 서면 준비했었던 말도 왜 난 반대로 말해놓고 돌아서 후회하는지. 이젠 고백할게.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. 이렇게 널 사랑해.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못 믿어워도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.
두 번 다시 이런 일 없을 거야. 아침이 밝아오면 다시 한번 널 품에 안고 사랑한다 말할게. 널 사랑해.
이렇게 널 사랑해.
널 사랑해.
Cheers.
여러분 안녕.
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
감사합니다. 자, 먹으니까 이제 배부르다. 배부르고 졸리고. 자자 이제. 아, 자자, 자자, 자자.
자자!
아, 내일 치워, 내일 치워. 오늘 할 일 내일로 미뤄.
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아,
들어가시죠.
첫날 밤이네. 뚜루뚜 뚜 뚜루 뚜 뚜. 방귀 껴도 되냐? <laughs> 문 잠궈, 문 잠궈. 지금 이 안에 모기 없으면 빨리 잠궈야 돼.
All you need is love. All you need is love. All you need is love.